아기 선물 추천 영상입니다. 워터매직 목욕책과 팝업북 등 출산 선물로 좋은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아기상어 워터매직 목욕책 세트 전 2권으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선물하세요. 초점책과 영아책으로 활용 가능하며 10% 할인된 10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의 웃음꽃을 피워줄 특별한 기회. 4위입니다. 새롭게 태어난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애플비북스의 베이비 초점책과 촉각볼 세트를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의 시각 발달을 돕고 즐거운 촉감놀이도 경험하게 해주세요. 3위입니다. 우리 아이 첫 시각 발달을 돕는 그린키즈 꼬마손 병풍 초점책. 선명한 그림과 긍정적인 색깔, 모양으로 구성되어 시각 자극을 줍니다. 지금 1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아름다운 동화 신데렐라 팝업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로버트 사부다의 섬세한 팝업으로 아이들의 시각적 즐거움을 자극하고 미니 수첩 증정으로 실용성까지 더했어요. 지금 바로 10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세요. 1위입니다. 촉감, 시각, 청각을 자극하는 오감놀이 아기 목욕책 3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8,400원의 아이의 성장 발달을 돕는 초점책, 영아책을 경험하세요.